성경 말씀은 창세기 5장 24절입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이 시간에는 에녹의 신앙을 잠깐 생각해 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에녹은 300년 동안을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산채로 천국에 들어간 사람입니다. 여기에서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말씀이 무엇인가? 아마도 같이 하나님과 길을 걸어갔다는 뜻인 줄 믿습니다. 마음이 맞지 않는 사람들은 같이 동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에녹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자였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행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시다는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아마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을 잡고 같은 길을 걸어갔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것 같이 정말로 하나님의 눈앞에서 사는 생활을 했을 것이니 에녹이 얼마나 경건 생활을 했는지를 짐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커다란 눈동자가 왔다 갔다 자기를 살피고 있다고 믿을 때 얼마나 행동거지를 조심하고 살았겠습니까? 또한 하나님께서 그 눈으로 내 마음을 탐조등처럼 비치고 살피고 있다고 믿을 때 얼마나 마음과 생각을 깨끗하고 조심스럽게 살아가겠습니까? 또한 하나님의 커다란 귀가 항상 귀를 바짝 기울이고 내가 하는 말을 듣고 있다고 생각할 때 얼마나 말을 조심하며 살았겠습니까? 이런 생활이 바로 정말 경건 생활인 줄 믿습니다. 흠도 티도 점도 주름 잡힐 것도 없는 이런 경건 생활을 아마도 에녹이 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라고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빛 가운데서 같이 행하는 자가 되어야만이 우리들도 빛 되신 하나님과 동행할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사랑 가운데 행해야만이 우리들도 하나님과 동행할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를 품고서는 절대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없기 때문에 즉시 즉시 죄를 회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려고 힘을 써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죄를 지으면 회개하고 그래서 거룩함의 생활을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재림의 날에는 우리 살아있는 신자들 전부가 산채로 죽음을 맛보지 않고 에녹처럼 몸이 순식간에 변형되어 천국에 올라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에녹이 살던 시대에는 900여 세를 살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365세의 청년 나이에 그는 부름받아 올라간 것입니다. 에녹은 남들이 90세까지 살아야 겨우 할 수 있는 일들을 30세의 청년에 다 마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너는 더 이상 세상에서 할 일이 없으니 쓸데없이 세상에서 고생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하나님이 데려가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도 사명이 있어서 세상에 보냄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명을 다 마친 사람은 다 데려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살아있는 것은 아직도 할 일을 다 하지 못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부지런히 뛰어다니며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육체를 가지고 산채로 천국에 들어간 사람이 세 사람이 있으니 예수님과 에녹과 엘리야입니다. 이들은 육체를 가지고 천국에 갔기 때문에 분명히 천국은 장소적인 천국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천국에는 수많은 천사들, 수많은 구원받은 신자들의 영혼, 그리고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장소적인 천국이 틀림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국은 지구로부터 지극히 먼 거리에 있는 장소가 있는 확실한 천국이 있다는 것을 믿고 우리들도 이제 아무쪼록 예수님의 재림하시는 날에 한 사람도 빠짐없이 에녹처럼 순식간에 몸이 변형되어 들림을 받아 천국으로 올라가 그 천국 생활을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아멘.